예, 산벌 상황입니다. 오늘 어, 목청 찾으러 왔습니다. 목청 찾으러 왔다가 예, 여기에 지금 목청에 예, 넣을 수 있는 조건이 참 좋은 산입니다. 좋은 산인데 여기에 왔다가 지금 요 밑에서 오구 오구 삼을 만났습니다. 오삼 만났는데 원래 삼이 예, 이렇게 딸이 강하지가 않습니다. 예, 요 딸이 딸기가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딸 하나에 알이 두 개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삼이 예, 두 뿌리가 나 있습니다. 예, 두 대가 예. 이게 지금 쌍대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는데 일단 채취는 해보겠습니다. 해보겠는데 오늘 그 우정이나 삼은 대박이 났습니다. 예. 딸이 요렇게 좋습니다. 예, 요렇게 예, 좋고 예, 여기도 지금 딸이 좀 떨어졌네요. 떨어지고 예, 오구상대 예, 좋습니다. 자, 우정이나 기분 좋게 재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아우, 삼을 제치해서 제치했는데 삼이 지금 쌍, 쌍대입니다. 오구 쌍대입니다. 오구 쌍대고, 어, 이게 좀 잠을 잤던 기고, 어우, 삼이, 어, 대물입니다. 대물인데, 어, 삼이 좋아 보입니다. 야, 우정이나, 아, 오늘 삼, 그, 목청 산행, 예, 대박 산행입니다. 예. 아이고. 예.